쇼핑 가서도 방심하지 마세요. 마네킹이 갑자기 덮칠 수도 있고 전갈한테 공격당할 수도 있잖아요. 스트레스 받아서 카드를 뜯어먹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사실은 어이없는 쇼핑몰 장난일 뿐이에요. 쇼핑을 하러 왔어요. 여자들에겐 천국, 남자들에겐 지옥이죠. 신디는 남동생 스티비를 기어이 끌고 나왔네요. 에휴, 게임이나 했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액션 영화. 하지만 세일에 사이즈에 신상 얘기까지 이걸 다 억지로 들어야 하나요? 아, 짜증나. 안 되겠어요. 주의를 딴 데로 돌려야지. 파란 눈 누나는 카드, 신디 누나는 현금. 자, 됐지? 지폐 크기의 상자의 옆면을 흰색 아크릴 물감으로 칠합니다. 상자 위에 오만 원짜리 지폐 그림을 붙입니다. 연필로 옆면에 줄을 그려서 돈이 쌓여있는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친구들은 신이 나서 쇼핑을 하네요. 돈도 많고 카드까지 있으니까 못 살 게 없죠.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청바지는 많을수록 좋잖아요. 신디가 동생 돈으로 계산을 하려고 해요. 어머, 근데 이거 가짜 아니야? 안 되겠는데? 그래도 카드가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슈가시트에 식용색소로 신용카드 그림을 인쇄해서 잘라주세요. 얇은 크래커에 식용 글루를 바르고 양쪽 모두 카드 그림을 붙입니다. 이 카드도 뭔가 수상한 냄새가 나요. 돈은 없고 과자 부스러기밖에 안 들었어요. 크래커로 만든 먹는 신용카드니까요. 그럼 이제 방법은 하나, 조용히 도망가야죠. 남자는 역시 어깨 쫙 펴고 과묵하게 가만히 있는 게 제일 멋있죠. 스티비도 마네킹이 되어서 누나들을 놀래켜주려고 해요. 마네킹에 섞여 있으니까 감쪽 같죠? 누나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어요. 머리를 쓰다듬어줘도 모르네요. 타이밍을 잘 맞춰서 지금 덮쳐요. 엄마야, 심장마비 걸릴 뻔했잖아. 마네킹도 맞으면 멍이 들까요? 친구들은 아무리 쇼핑을 해도 지치지 않아요. 하지만 스티비는 불만이 있는 것 같은데요. 제발 빨리 좀 하면 안 될까? 여기 옷을 골라서 가서 입어봐. 자, 알아서 하라고. 그런데 너무 급하게 오느라 망가진 옷을 들고 온 것 같네요. 탱크톱을 접어서 몇 군데를 살짝씩 꿰매어주세요.
이 탱크톱은 뭔가 이상해요. 바느질이 너무 많이 된 것 같은데요. 그럼 이건? 요즘은 티셔츠를 뒤집어 입나요? 비슷한 색과 모양의 티셔츠 두 장을 준비하세요. 그중 한 개를 뒤집어서 다른 한 개를 넣어주면 같은 면끼리 겹치게 됩니다. 솔기를 따라 몇 군데를 꿰매어줍니다. 이 티셔츠는 무한반복, 계속 뒤집혀 있어요. 뭐 이런 디자인이 다 있어? 스티비 장난 아니야? 친구들은 가게를 싹쓸이할 기세예요. 양손 가득 물건을 골랐네요. 야, 스티비, 이것 좀 들어주라. 마침 스티비에게는 물건을 다 넣을 수 있는 편리한 가방이 있어요. 글자 모양 템플릿을 만듭니다. 천으로 된 에코백을 준비하세요. 색이 반대쪽에 묻지 않도록 안쪽에 비닐을 대고 템플릿을 위에 붙인 후 패브릭 페인트로 글자를 칠해줍니다. 패브릭 마커로 테두리를 더 진하게 칠하고 양면 테이프로 로고를 붙여줍니다. 가방의 밑부분을 자르고 벨크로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이 편리한 에코백에 누나들의 물건을 다 넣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것저것 물건을 계속 집어넣는데 밑으로 줄줄 새고 있는 건 몰랐죠? 아무것도 살 수 없게 해주는 정말 알뜰한 에코백이네요. 친구의 가방에 전갈을 숨길 거예요. 좀 더 스릴 있는 쇼핑이 되겠죠? 신디가 좋아할 만한 가방을 골랐어요. 안에 주머니가 있는지 체크해보는데 서프라이즈! 안에는 전갈밖에 없어요. 특별히 오늘만 원 플러스 원이에요. 스티비가 내기를 하자고 하네요. 이 블라우스에 단추를 먹을 수 있다네요. 재밌겠는데요? 오케이 콜! 어디 해보시지? 예쁜 색의 퐁당 반죽을 준비하고 둥근 뚜껑으로 찍어줍니다. 좀 더 작은 뚜껑으로 위를 살짝 찍어줍니다. 이쑤시개로 단추구멍을 만드세요. 흰색 식용색소로 가짜 실을 그립니다.
반죽이 굳으면 진짜 단추를 떼고 먹는 단추를 달아줍니다. 스티비가 단추를 떼어서 아작아작 씹어먹기 시작해요. 어떻게 된 거죠? 설마 옷걸이도 먹는 건 아니겠죠? 스티비는 정말 아무거나 다 먹네요. 내기하지 말걸. 돈도 다 썼는데. 신디는 신발을 고르고 있어요. 이건 너무 높고, 이건 너무 말랑말랑하고, 이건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나에게 딱 맞는 걸 골라줄 신발의 요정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동생이 있으니까 심부름 시키기에는 딱이에요. 하지만 가끔 이상한 걸 들고 올 때도 있죠. 신발 상자의 아랫면을 잘라냅니다. 뚜껑의 겉면은 노란색 종이로 싸고 안쪽에는 흰색 종이를 붙입니다. 잘라낸 아랫면과 상자의 옆면도 노란색 종이로 싸줍니다. 두꺼운 노란색 종이를 아코디언처럼 접어서 상자와 같은 크기로 만듭니다. 글루건으로 고정합니다. 상자의 아랫면을 한쪽에 붙이고 반대쪽에는 상자를 붙입니다. 아랫면과 상자의 안쪽 면에 흰색 종이를 붙입니다. 스티비가 누나를 위해 무한 사이즈 상자를 가지고 왔어요. 서프라이즈! 와, 여기에 들은 신발은 엄청 크겠는데요? 아, 진짜 너무하네. 오늘 쇼핑은 되는 게 하나도 없네요. 동생의 장난 때문에 너무 피곤해요. 그래서인지 헛것이 보여요. 표지판에 뭐라고 써 있는 거죠? 마분지와 여러 가지 색의 실리콘판, 그리고 글귀가 인쇄된 종이를 준비하세요. 종이의 크기에 맞춰서 여분을 조금 두고 실리콘판을 자릅니다. 핑킹 가위를 사용하세요. 양면 테이프로 마분지와 실리콘판, 글귀가 적힌 종이를 붙여줍니다. 마분지에 홀펀치로 구멍을 뚫고 끈을 묶어서 표지판을 매달아주세요. 어디를 보나 물건들이 아우성을 치네요. 나 입어봐요. 사주세요. 원더랜드에 온 걸까요? 역시 스티비의 썰렁한 장난이었어요. 이제 쇼핑 다 했지? 그럼 내가 한턱 쏠게. 다시는 쇼핑하는데 끌고 가지 못하도록 조치를 취해야겠어요. 신디 누나가 산 모자에 깜짝 선물을 넣을 거예요. 헤어젤에 물을 조금 타줍니다.
조그만 지퍼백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헤어젤을 넣어주세요. 지퍼백을 모자 안에 붙입니다. 신디는 새로 산 모자가 마음에 들어요. 한번 써볼까나? 엄마, 이게 뭐야? 으, 또 스티비 짓이지? 너 가만 안 둬. 여자들과의 쇼핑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스티비는 내공이 남다르죠. 새로 산 물건을 풍선으로 바꿔치기 했어요. 누나들이 좋아하겠죠? 여러 가지 색과 모양의 풍선을 불어주세요. 초록색 실리콘판과 펠트지를 오려서 과일과 야채의 잎을 만들어줍니다. 양면 테이프로 풍선에 붙여주세요. 풍선 과일과 야채를 종이 봉투에 넣어줍니다. 풍선은 준비됐어요. 다음은 뭐죠? 달걀이네요. 에이, 재미없게. 좀 더 웃긴 걸로 바꿔볼까요? 피망? 아니면 오이? 음, 뭔가 부족해. 그럼 눈알을 넣어주겠어. 달걀판에서 달걀을 빼주세요. 각각의 칸에 종이 스타핑을 넣고 눈알이 그려진 탱탱볼을 넣어줍니다. 스타핑을 한 겹 더 올려주세요. 오늘 산 물건 좀 볼까나. 역시 달걀을 사길 잘했어. 그런데 달걀들이 빤히 쳐다보고 있네요. 징그러운 탱탱볼이에요. 이걸로 달걀 프라이는 안 되겠지만 꽤 재밌네요. 과일은 뭘 샀더라? 어? 비타민은 어디 가고 풍선이 들었네요. 어쩐지 너무 가볍다 했어요. 동생의 귀여운 장난이 분명해요. 이런 칼로 썰어먹기는 글렀네요. 오늘의 장난 재밌었나요? 쇼핑 중에 친구에게 어떤 장난을 쳐볼 건지 댓글에 써주세요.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좀 클릭해서 Troom Troom 채널의 새로운 장난 놓치지 마세요.